4.13 총선 누가 뛰나? 오늘은 앞서 보신 것처럼 선거구 획정 변수가 있는 성동구로 가봅니다. 현역 의원인 최재천의원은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하면서 현실 정치를 떠나겠다며 차기 총선 불출마를 선언한 바 있습니다. 현재 무소속으로 머물고 있는데 조만간 국민의당에 합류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성동구 갑지역이 중구와 통폐합 변수가 있는 만큼 예비 후보들에게는 불안한 상황입니다. 예비 후보 살펴보겠습니다. 지역별 후보자는 각 정당 의석수에 따라 새누리당, 더불어민주당, 기타 정당, 무소속 등의 순으로 정리했습니다. 소속 정당이나 등록 지역은 향후 선거구 획정과 공천 결과에 따라 변경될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새누리당입니다. 김태기 예비후보는 전 서울시 노사정위원회 위원장을 지냈었고 현재 단국대학교 경제학과 교수입니다. 이동철 예비후보는 새누리당 중앙위원회 총간사를 지낸 바 있고 현재 새누리당 통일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장백건 예비후보는 서울시 시설관리공단 상임감사를 지내고 현재 성동구 고충처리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있습니다. 다음은 성동구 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홍익표 의원이 지키고 있는데요. 당내에서 도전장을 내민 후보는 현재까지 없는 상태입니다. 새누리당에서만 4명의 예비후보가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동성 예비후보는 제18대 새누리당 국회의원과 인천지방법원 판사를 역임한 바 있습니다. 안성규 예비후보는 한나라당 중앙위원회 노동분과 부위원장과 여의도연구원 정책자문위원을 역임한 경력이 있습니다. 최홍우 예비후보는 6대 7대 서울시의회 의원 교통위원장을 지냈었고 현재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성동구협의회 수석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진수희 예비후보는 제17대 18대 국회의원 출신이며 보건복지부 장관직을 지낸 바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홍익표 예비후보는 재선에 도전합니다. 홍 예비후보는 당내 성동구 을 당원협의 회장을 지낸 바 있습니다. 성동구는 중구와 통폐합으로 지역구 두 석이 하나로 줄어들 수 있는 만큼 후보들의 공천 경쟁은 물론 출마 여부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공천 경쟁을 놓고 조심스러운 물밑 행보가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4.13 총선 성동구 예비후보 살펴봤습니다.